와, 설마 나 지금 오프닝 다 날라간 건가? 에이, 다시 해야겠네. 낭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낭로입니다. 어, 되게 엄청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제 기억상으로는 일 년 조금 안 됐었는데 한 열 달쯤 된 것 같거든요. 어, 열 달 동안 바이크 없이 살다 보니까 아, 솔직히 조금 인생이 재미없었습니다. 조금 과장해가지고 사는 맛도 안 나고 재미도 없고, 내 주위 지인들 인스타 보면은 전부 다 바이크 사진 올라오는데 나만 바이크 없어가지고 솔직히 힘들었거든요. 아니, 영상 촬영도 너무 오랜만이라 좀 어색합니다. 예전에는 말을 그렇게 잘한 건 아니었지. 어, 잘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카메라 오랜만에 키니까 아니 좀 설레네. 재밌습니다. 아니 뭐 제 인스타 친구들이라면 뭐 제 근황이라던가 제 이야기들을 대충 알았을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니까 제 근황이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가볍게 제 근황을 말씀드리자면, 제가 이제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부산역 근처에서 회사를 다니면서 거기서 이제, 아이고 반갑습니다. 어디까지 얘기했죠? <laughs> 네, 부산역 근처에 살면서 거기서 회사를 다니고 오토바이를 타고 했었는데, 제가 갑자기 이제 필리핀으로, 아, 어디부터 말씀드려야 될까? 갑자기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뭐 영상 올렸다시피 이제 필리핀 세부에 조금 이제 다녀왔다가 다시 한국에 복귀를 했습니다. 한국에 복귀를 하고 이제 백수니까 저는 다른 직장을 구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직장을 구해가지고 운 좋게 이제 직장을, 이건 뭐지? 이거 되는 거예요? 음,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새 직장을 얻고 이사를 또 하게 되면서 이제 차가 필요해졌습니다. 출퇴근용 차가 필요해졌거든요. 원래는 이제 전에 살던 집에서 회사까지 걸어서, 진짜 걸어서 거짓말 안 치고 이 분이면 도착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제 이직한 회사는 아예 그게 안 돼요. 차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
뭐 바이크를 바로 사도 됐지만 그때는 진짜 한 겨울이었고 너무 추웠고 또 비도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. 비 맞고 출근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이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차를 사고 그러다 보니 남는 돈이 얼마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네, 최근에 새로 이렇게 바이크를 장만 하나 했습니다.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 일? 십칠 일? 어, 네, 십칠 일이에요. 십칠 일. 십칠 일인데 지금 얘 데려온 지 이제 한 사 일밖에 안 됐거든요. 오토바이 복귀한 것도 사 일밖에 안 됐단 소리죠. 그래서 조작법이라던가 뭐 방송 촬영도 물론이고 좀 어색한 게 분명히 있어서 나 혼자 영상을 찍으러 밖에 나와봤습니다. 아니 뭐 이렇게 쌩쌩 달려. 무서워 죽겠네 그냥. 그럴 거 아니지? 로터리에서 회전하라고 하는데, 아니 잠깐만, 이거 키, 키링 때문에 내비가 안 보이니까 잠깐만, 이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꽂으면 내비가 보이겠지? 여기로 빠져갔어야 됐네? 아니 뭐 돌아가면 어때? 돌아가도 괜찮습니다. 뭐 길이 어디든 이어져 있으니까. 어이구야. 제가 세부에서 놀던 영상이 하나가 남아있는데 편집 손도 안 댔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요 영상 먼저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세부 촬영 영상 담은 거 한 개 마저 올리고 다시 바이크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이제 낭로와 식스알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봄 다시네. 아니 차가 너무 빨라. 너무 무서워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아까 길 잘못 든 대로 다시 돌아왔죠? 여기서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. 와, 장난 아니게 예쁜데? 뭔가 강이 이어진 게 굉장히 예뻤어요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바이크 타니까 재밌다. 말도 없이 사라져서 죄송합니다. 다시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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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열심히 영상 활동 할 테니깐요. 재밌게 봐주세요.
아까 빨리 갔던 새놈 다 저기 있네. 전부 다 관절곡 가나봐. 얘는 아니네. 제가 차는 잘 모르거든요. 저 차 혹시 어떤 차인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? 전 차 이거 이제 가까이 가까이 붙어가지고 글자 봐야지 알 수 있어요. 아, 얘는 그랜저네. 넌 또 뭐야? 아, 여기 왜 이래. 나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그러지 말자. 아, 그리고 혹시 기장에서, 제가 기장 이제 이사 왔거든요. 그래서 송정을 가도 거리가 조금 있었고, 이제 광안리를 가도 괜찮았고, 뭐 기장 거의 투어였죠, 투어. 근데 기장 오니까 막상 재밌게 가던 송정이랑 광안리랑 아니, 너무 가까운 거예요. 십오 분, 이십 분 만에 끝나버리니까. 그래서 오늘은 기장 살면서 한 번도 안 와본 지금 나 어디 가고 있었지? 아, 그래서 진하, 진하해수욕장 지금 가고 있는데, 네, 기장에서 약간 갈만한 곳, 어, 거리도 괜찮고 적당한 곳 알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은 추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갈 데가 없어. <laughs> 그리고 아직 제가 요 친구를 데려온 지 일주일 안 됐어요. 일주일 안 돼가지고 조금 더 타보고 이제 이 친구는 또 어떤지, 리터급에 대해, 아, 리터급에 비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, 또 어떤 재미난 걸 가지고 있는지, 또 어떤 단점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직접 타보면 또 그냥 다르지 않을까? 그리고 사실 오늘 오면서 오프닝을 세 번 했습니다. 아, 카메라, 카메라 사용하는 것도 아예 까먹어가지고 이제 헬멧에 딱 장착을 하고 이제 찍어야 되는데, 여기 이제 모드가 여러 개가 있어요. 뭐 지금 찍는 동영상 모드도 있고, 이제 그냥 카메라 사진, 사진 찍는 그런 것도 있고, 타, 타임랩스인가? 뭐 엄청 빠르게 막 움직이게 해주는 그런 모드도 있는데 안 찍어봤지만 그거 안 해봤거든요. 세 가지가 있는데, 아니 제가 그 사진 촬영을 누르고 정면 사진만 <laughs> 보인 채로 이제 달리고 있었던 거예요. 아니 제가 사진 촬영만 누르고 그냥 찰칵 한 번만 하고 이제 실컷 떠들면서 어 오프닝도 하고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다가 한 십 분 달렸을 때쯤에 눈치채가지고 다시 바꾸고, 그렇게 또 달리고 있었는데 이제 또 두 번째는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 있었죠. 왜 안 되냐고 차가. 아니 용량도 있잖아. 안 되는 이유가 뭔데? 그래서 급하게 보조 배터리로 갈아 끼우고, 지금 똑같은, 이제 여러분들은 한 번 들으시는 거겠지만 저는 지금 똑같은 말 세 번째 했거든요. <laughs> 아니, 세 번째 말해도 말을 이렇게 못하냐. 나에게 기억나. 거기 가면은 분식집이 하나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오뎅 진짜 맛있었거든요. 제가 진화를 항상 추울 때 봤어요. 그래가지고 벌벌 떨면서 오뎅 하나 먹고 국물 하나 먹는데 와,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 지금 날 좀 풀리고 낮이긴 한데 뭐 저녁은 아니죠. 아직 오후긴 한데 지금 가서 먹어보면 그 맛이 나올까? 라이더 발견했지만 서로 못 봤습니다. 저는 보고 있었는데 방지턱 때문에 인사를 못했어요. 요거 있을 때는 클러치 잡고 엉덩이 딱 띄워주면서 살살 부드럽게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가줘야 됩니다. 엉덩이 들고. 아니, 기름도 없네? 어떡하지? 뭐 근처에 주유소 있지 않을까? 아니 갑자기 주유등이 왜 떠? 나 아 기름도 안 넣으면 좀 됐구나. 아, 아직 이렇게 바린입니다. 바린이. 한 번 더 봐주면서 버스가 막고 있지만 혹시 몰라요. 저 앞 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아마 도착일 겁니다. 이쪽 아닌가? 좀 더 가야 되나? 어, 주유소 또 발견. 과연 고급유가 있을 것인가? 있으면 넣고 바로 간다. 없죠. 네, 그런 거 없습니다. 어이, 주차장? 내가 주차장을 찍었었나? 아이, 좌회전 맞네. 아, 저 앞에 삼거리 가서, 네, 좌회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주차장을 찍었구나. 아, 뭐 그럴 수도 있죠. 갑시다. 아, 좋다. 아, 근데 바다 진짜 예쁘네. 응, 요 세븐일레븐 옆에가 이제 제가 추웠을 때 먹었던 오뎅집입니다. 홍분식이네요. 홍분식.
헐, 방금 봤는데, 아니 저 아니 서브캠 촬영 안 하고 있었는데? 메인캠 신경 쓸 게 아니었네 지금. 와, 하지만 바다 예쁘죠? 힐링 좀 하겠습니다. 어, 저거 뭐지? 뭐 하고 있는데? 여기 사람이 떠있고 저 연 같은 걸로 막 바람 받으면서 타고 있어요. 저 윈드서핑이라고 하나요? 하... 구름이 좀 껴있긴 한데 진짜 좋네요.